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수근대사전 오백육십구 번, 칠십 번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흑이 둘 차례인데요. 백이 단수 쳤습니다. 도망가면 이건 말이 안 되죠. 흑이 다 잡혔습니다. 흑은 나가야 되는데 탈출을 해야죠. 근데 이제 나쁜 점이 뭡니까? 우, 우측에 사선으로 지금 집을 지어주고 있어요. 그쵸? 뭐 이거는 따면은 패로 나오는 수가 뒷맛이 나빠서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건 나중에 또 축머리도 이용당하고, 흑은 탈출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우측에 백집을 너무 많이 내주었다. 그게 약점이고요. 자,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최선의 수는. 아, 모르면 이렇게라도 나오는 수가 정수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더 좋은 수를 찾아보라는 거죠. 여기 가만히 끊는 수. 아니, 따먹으면 뻗어서, 어우, 아, 아까랑은 비교가 안 되죠. 또 실리가. 이것도 또 나중에 백은 또 둬야 되는 상태고. 요때 그러면 백이 단수 치면 나가고 잡아야 되죠. 자, 이때는 보이시죠? 이것만 선수가 아니라 이쪽도 선수다. 놓으면 양단수. 도망가면 따먹어서 탈출. 그쵸? 이때 백이 이걸 따먹으면 이건 너무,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 끊었을 때 백의 입장에서는 단수를 치고 놓을 때 따먹고, 그쵸? 흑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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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놓으면 그때 잡고, 그쵸? 요렇게 두는 게 아마 쌍방 최선의 수 같습니다. 자, 요렇듯 어, 수가 난 자리 찾는 거, 요런 멱점 끊어서 성동격수라고 그러죠. 요쪽에 선수되는 곳을 이용하기 위해서 옆에 돌을 건드는 거, 요런 수법도 있고요. 그 다음 문제. 이 문제도 지금 뭐 특별한 문제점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흑이 여기 빨리 이렇게 뛰고 싶죠. 세력을 키우고 싶은데 지금 요 자리가 좀 아파요. 그쵸? 이렇게 두 자리 좀 뭔가 좀 삭감당한 모양이고, 그죠? 그래서 먼저 이런 데를 한번 끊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꾸 이런 문제를 접하시다 보면 이제 이런 자리에 이제 끊는 하나 막 응수타진이라 그러죠. 자, 여기를 이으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흑이 여기는 선수가 돼요. 그렇지만 백도 이게 선수가 돼요. 거꾸로 이제 삭감을 당해요. 이렇게. 이게 뭔가 수술이 잘못됐죠.
끊었는데 여기를 놓으니까 그렇다고 여기를 놓자니 여기 놓고 여기를 안 놓을 수가 없고 또 삭감당하고. 자, 이때는 키워서 버리는 겁니다. 여기를 놓으면 이쪽까지 선수가 당하죠. 이쪽까지 다 선수 당하고, 야, 그게 뭐 최대를 두 점을 희생하니까. 자, 여기 놨을 때 잡아요. 그러면 어떤 게 선수죠? 이게 선수죠. 여기를 놓을 수도 없어요. 또 단수, 또 이용당하니까. 따먹을 때 한 칸 뛴다. 괜찮죠? 자, 이런 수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잡으면 되죠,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이제 이거는 선수가 안 돼요. 이거는 선수가 안 돼요. 그렇지만, 이때는 이제 진로를 바꾸죠. 이렇게 딱 또 이쪽으로 날을 짜는 수가 좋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삭감으로 왔다 그러니까 이제 흑이 둘 차례입니다. 그러면 또 이쪽이 또 틀려집니다. 이쪽이. 이 하변 쪽이 틀려집니다. 막으면 막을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좌우 하변에 이제 돌의 배치에 따라서 막는 수도 있지만 이렇게 누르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 이쪽이, 이쪽에서 또 이득을 보는 거죠. 이때 젖힘은 어떡합니까? 예, 맞젖힘. 단수침은 놓고, 이걸 잡을 수가 없죠. 단수라. 놓으면 단수. 이쪽에서 뺏겼지만 또 이쪽에서 이득을 보는 이런 수. 그래서 요렇게 요런 모양 많이 나오니까 하나 끊어놓고 응수타진할 때 이걸 잡으면 이걸 하나 끊어놓고, 아니야, 이쪽을 놓으면 이제 요런 이쪽을 또 활용하는 수. 예를 들어서 뭐 백이 이렇게 받아줬다 그러면 어, 어떻습니까? 이, 이 수가 나와서 끊는 수도 방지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게 언제든지 선수니까 이렇게 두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수가 있어요? 붙이는 수 같은 거 이용하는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응수타진. 어떻게 받을 거야? 여기를 놓으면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것까지가 맥점이죠. 단수침은 단수 딸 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백육십구, 오백칠십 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오백칠십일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